Hi สวัสดีค่ะ แพนะคะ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태국 출신 방송인 프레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요, 태국 감성에 제 스타일까지 넣어서 다양한 태국의 코디를 소개해드릴 건데, 우선 한국 시청자분들 대신에 어, 평가해 주실 한국 분들도 같이 초대해 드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조혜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일리스트 강창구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가 코디인 것만큼 저는 약간 쨍한 색깔을 좋아하고 그리고 세트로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음,
위아래 똑같이 아니면 오늘처럼 원피스를 입는 걸 좋아하고, 그래서 오늘 제 스타일이랑 태국 바이브까지 넣어서 제가 상황을 여러 가지 상황을 설정해 봤거든요.
네.
그래서 그 각 상황에 맞게 제가 의상을 준비한 건데 어, 일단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룩을 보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네.
짠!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첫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일단 어떤 상황일 것 같아요?
어, 남자친구 만나러 데이트한다던가 아니면 야외 결혼식 아니면 친구 만나러 갈 때 이렇게 입으셨을 룩 같아요.
음. 오. 어, 데이트.
음.
데이트 아니면 결혼식?
네.
일단 가까웠습니다. 바로 맞았어요. 태국의 결혼식에서 이렇게 입고 가는데요.
어,
그래서 저도 평가를 받고 싶은데 일단 판 한번 주세요.
네.
<laughs> 네, 이쁘면 O, 좀 아쉬운 점 있으면 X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데 한번 평가해 주십시오.
네.
네, 저는.
어! 감사합니다. 통과했나요, 제가?
네, 네.
네.
저, 네, 너무 예쁘세요. <laughs>
<laughs> 그럼 스타일리스트 실장님도 왜 O를 주셨는지 한번 코멘트 해주세요.
네. 뭔가 결혼식 뭐에 간다고 하셨긴 한데, 어, 한국 문화에서는 신부보다는 덜 이렇게 주목받지 않게끔 되게 단정하고 색깔도 톤 다운이 된 걸 입고 가는데, 저의 생각은 뭔가 한국에서도 이제는 태국처럼 결혼식에 갔을 때 화려하고 그리고 뭔가 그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런 묘를 저는 좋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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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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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혹시 다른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아, 있죠.
네.
혹시 태국 신부들은 메이크업을 주로 어떤 트렌드가 유행인지 궁금합니다.
아, 신부 메이크업. 이거 진짜 직업병인 것 같은데, 역시.
음, 그럼요.
<laughs> 네, 태국 신부는요, 한국에 비하면 좀 더 많이 과하게 하고, 특히 속눈썹이 가장 포인트인데요.
음, 아,
눈썹이랑 닿을 때가 이렇게 확 올리거든요.
어.
한국이랑 다르게.
한국은 포인트로 가닥가닥 요즘 자연스럽게 덮는 게 트렌드라서 다른 점이긴 하네요.
네. 어.
음,
네, 그래서 한국은 꾸안꾸 자연스럽게 한다면 태국은 티나게, 화사하게, 화려하게 이렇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음,
제가 한국 와서 결혼식에 가봤는데 태국 결혼식이랑 이 가장 큰 차이점을 느껴봤거든요.
어,
태국 결혼식은 길면 이틀 동안 하기도 합니다. 놀랍죠?
아,
그래서 약간 전날에 약혼식하고 이틀째 날에 결혼식으로 준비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그래서 한국 와서 이 결혼식 끝나고 나갈 때 이미 간판에 다음 신부 신랑의 이름이 올라와 있거든요.
네. 아, 음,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
어,
또 하나 여쭤보자면 혹시 태국에서 결혼식 할 때 코디할 때 참고할 코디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어, 남자분들도 이게 한국에서 좀 검은 정, 정장으로 입고 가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한국이랑 다르게 사실 태국 결혼식에서 하면 안 되는 것이 있어요.
뭐,
바로 어두운 색을 입고 가면 안 됩니다.
아,
아,
네, 근데 저는 한국 결혼식 갔을 때 그냥 다정하게 하고 입고 가니까 약간 검은색 드레스도 입고 가더라고요.
네네.
저는 그래서 처음에 놀랐는데 태국 결혼식 같은 경우는 일단 어두운 색 입고 가면 약간 이 축복하러 가야 되는데 어둡고 하면은 약간 저주하러 가는 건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음, 아, 화사하지 않으니까?
아, 맞아요.
예, 예, 좀 약간 나쁜 뜻으로 얻어 먹을 수도 있어요.
음, 아,
그래서 태국인들은 무조건 이렇게 드레스, 밝은 색, 하늘색, 핑크색 아니면 레드도 좋고, 그래서 저도
음,
음,
이렇게 크림색을 어, 선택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화사하게. <laughs> 네, 그러면 저희도 의상 많이 남아있는데 다음 룩으로 갈아입고 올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laughs>
쭈!
오,
오,
<laughs> 예, 두 번째 룩은요.
핫걸이네, 핫걸. <laughs> 아, 핫걸이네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오늘은 집에 가지 마, 베이비. 아우! 밤새도록 놀려고 작정하고 나온 클럽 룩입니다.
음, 아, 핫걸이네요.
어떤가요?
핫걸 같아. 너무 핫걸이에요.
Hot girl 패턴이랑 뭐 이런 거 한국이랑 좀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이랑. 뭔가, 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우선 평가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 오, 엑스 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와, 다행이다! 통과 받았습니다, 여러분. 왜요? 두 분 왜 O를 주셨어요?
어, 한국에서도 클럽 가면 보통 이렇게 화려한 귀걸이 하고, 스킨 보이게 이렇게 노출해서도 입고, 짧게 치마 입고, 구두 신으니까 한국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오. 와우.
<laughs> 네.
역시 어디 가나 똑같죠. 그래서 오늘 룩을 입고 왔을 때 제가 생각나는 곳은 혹시 카오산로드라고 들어보셨을까요?
못 들어봤는데 혹시 이태원 같은 느낌인가요?
오, 오, 그렇죠, 그렇죠.
어,
카오산로드가 태국에서 진짜 유명한 관광지인데요. 한국으로 치면 홍대, 이태원, 약간
음, 아,
아,
술집거리고 클럽거리고 약간 그런 어, 거리입니다.
아,
그래서 카오산로드 가면 외국인 관광지분들도 계제, 되게 많이 계시거든요.
아, 음,
맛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나중에 태국 가게 되시면 그렇게 카오산로드 한번 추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꼭 가볼게요.
어,
태국 엠지 사람들은 요즘 뭐 어떻게 노나요? 뭐 하고 노나요?
음, 노래방. <laughs> 영화관, 그리고 볼링.
어, 어,
왜냐면 태국은 날씨가 참 더워서 한국에서처럼 이렇게 거리에 걸어 다닐 수가 없거든요.
어.
그래서 백화점에 다 있습니다. 그 예, 예.
실내에서 보통 하는 음,
아,
네, 먹는 것도 백화점, 볼링장도 백화점, 노래방도 백화점, 영화관도 백화점, 다 백화점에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다음 룩으로 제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따라라라라라라.
<laughs>
짜잔! 오, 시원하다.
너무 예쁘다.
세 번째 룩이에요.
음,
바로 바캉스 룩인데 또 지금 여행하기 좀 코로나 좀 더 풀리면 여행할 수 있잖아요.
어,
네.
아, 그쵸.
그래서 친구들끼리 아니면 가족이랑 같이 여행하러 가면 바로 제 고향 태국으로 가게 되면 이게 바로 태국의 어, 바캉스 룩입니다. 태국 여행지 룩.
어, 어, 이거 태국 아닌가요?
어? 벌써 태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 여기 바로 태국 아닐까요?
<laughs> 태국 같아요.
따라란 따라단단.
음.
네, 그러면 일단 평가를 해주실 건데 하나 둘 셋 하면 판 들어주세요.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와!
네.
통과했습니다. 네, 일단 어떤지 첫인상이 한번 코멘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패턴 들어간 걸 좋아해서 일단 패턴 들어간 원피스라서 저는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고
오!
네네.
뭔가 한국의 바캉스와 다른 점은 한국은 뭔가 이제 살이 다 드러나는 비키니를 입는 걸 좋아하시는 문화가 있는 것 같고, 네.
아, 진짜요?
태국은 바캉스는 어떤 문화가 있는지.
저희는 일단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바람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냥 어 뭐라 해야 되죠?
아,
치마가 날리는 막 그런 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특히 바닷가 갈 때. 그래서 태국인들은 바닷가 가면 이렇게 항상 긴 드레스를 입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샌들이랑 같이. 음, 어때요? 이 룩이?
아, 저희 프릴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라인 들어간 것도 너무 예쁘고, 진주로 포인트 준 거 다 예쁜 것 같아요.
네. 음.
다 너무 예뻐.
오, 진주, 진주.
음.
<laughs> 이렇게 바캉스를 입었는데 또 여행 얘기가 빠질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여행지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아,
어, 그러면 태국인은 신혼여행은 어디 쪽으로 갈까요?
푸켓도 괜찮고요.
네.
근데 푸켓은 이미 많이 알려졌잖아요.
음,
저 푸켓 가면 한국인들밖에 없는데 새로운 곳은 꺼따오, 진짜 프라이빗 섬 같은 느낌?
음,
아니면 코사무이도 좋아요.
어,
아니면 끄라비. 어, 이렇게 노트 하셔야 될 것
음,
네.
같은데 푸켓은 이미 많이 알려졌으니까. 그래서 태국 남해 쪽으로 가면 꺼따오, 코사무이, 끄라비 이런 데 가면 해산물도 맛있고 물도
아, 네.
음,
이쁘고, 네, 동해보다 남해가 이쁘거든요. 그래서 방콕에서 한 시간 정도 비행기 타면 진짜 쉽게 갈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음. 그러면 태국인들은 그러면 신혼여행을 어디 가나요?
태국 분들은 약간 유럽 여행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덥다 보니까 좀 약간 태국에서 찾을 수 없는 분위기,
그렇지. 음,
음,
태국에서 찾을 수 없는 날씨. 그래서 유럽 여행, 스위스, 호주 막 이런 데, 네, 어.
아, 자, 자연적인 쪽으로 가시는구나.
어, 네.
어,
자연적인 거는 이제 호주 아니면 좀 건물 화, 화려하고 그런 데 많잖아요. 뭐 이탈리아, 프랑스, 스위스 이런 데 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어. 태국은 근데 맨날 덥나요? 항상 덥나요?
아, 맞아요.
시원하진 않나요? 어,
에어컨 없으면 시원하진 않습니다.
어,
어, 그나마 덜 더울 때는 시월에서 이월까지 약간 태국의 겨울인데 밤에는 약간 살살하고 시원한 느낌이 나요.
아,
한국의 초여름 같이.
음,
그리고 피하셔야 될 시간은 구월, 시월 우기거든요.
아, 아, 그러네.
그래서 아주 습하고 비가 계속 와요. 그래서 그때만 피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러면 이제 다음 룩으로 갈아입어 볼까요?
좋아요. <laughs>
넹, 짜라란. 짜잔! 마지막 룩입니다. 오늘 어, 반응 왜 그러시죠?
마지막 룩이요?
어, 어,
아, 네, 마지막 룩이에요. 우선 평가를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일단, 일단 그냥 들어주세요.
네.
아시겠죠? 하나 둘 셋! 아, 이럴 줄 알았어.
실장님 어떠세요?
왜요? 왜 X예요?
실장님 어떠세요?
어느 분위기에 어울리는 룩인지 잘 모르겠네요.
아, 딱 봐도 알지 않아요?
집인가요?
어? 어? 일단 왜 X 들었어요?
어, 집 말고는 입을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집 말고 이거 어디 입, 입고 가겠습니까?
그죠? <laughs>
정답이 바로 집콕 룩이에요.
아, 그러면 뭐, 그러면 요거죠.
<laughs> 어, 어, 아,
그러면, 네.
그러면 요거죠.
어, 바꾸시는
어,
네.
거예요? 어,
집이면 요거.
집이면,
아, 상황을 설명해드리니까 이제 좀 마음 바꾸시, 바꾸셨나요?
음, 네, 집이라고 하니까 요거.
네.
<laughs> 네, 태국인들은 맞춰서 뭐라 해야 돼? 잠옷 세트라고 해야 되나요?
투웨이 세트? 투웨이 세트.
예, 예, 잠옷, 그냥 잠옷이에요.
음,
저는 이렇게 그냥 색깔로 하는데 뭐 그런 잠옷들이 많잖아요. 뭐 짱구 잠옷이라든지 좀 패턴 있는 잠옷이라든지 아니면 만화가 들어가 있는 잠옷이라든지 위아래가 세트 세트 이렇게 입는 태국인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가족들 다 같이 이런 잠옷을 입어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태국에서.
오,
한번 엄마, 아빠, 딸, 아들 잠옷 세트 세트 이렇게 입는 경우가 많아서 저희 엄마 거 파란색입니다.
오, 좋다.
어.
그러면 대가족이 혹시 다 이런 파자마, 커플 파자마를 입나요?
어, 또 가족마다 다른데 저희 가족은 그래요.
어,
<laughs> 그래서 엄마, 아빠, 제 남동생이랑 저랑 이렇게 맞춰서 세트가 있고 또
아.
어,
제 사촌들 가족이 있는데 형제가 네 명이거든요.
네. 음,
그, 그분들도 그분만들의 <laughs> 패턴이 있어요.
아, 커플, 아, 커플룩
음.
약간 야시장 가면 그냥 잠옷이 이렇게 세트로 팔거든요.
있구나.
아.
어,
그리고 실크는 일단 시원하고 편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 만져보실래요? 진짜 편해요.
오, 정말 부드럽다.
네, 부들부들.
오, 응,
이렇게 입고 잔다고 생각해봐요. 어머, 꿀잠 자죠. 네, 좋은 꿈 꾸고, 네, 시원하고.
그렇네. 그러니까.
또 이거 얘가 에어컨 닿으면 진짜 시원하거든요.
아, 그쵸. 찬 기운이 딱 들어오면 또 시원하니까.
네, 저. 네, 그래서 무조건 저희 가족은 실크 잠옷을 입는 걸 좋아합니다.
태국 분들은 집콕이란 걸 하실 때 주로 뭘 하고 지내시나요?
태국인들은 대가족이라서 사실 엄마, 아빠, 아들, 딸, 그리고 가끔 이모까지 모여서 저희 약간 자주 모여서 집에서 밥을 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네, 대가족 문화가 있어서. 그래서 저희도 어, 이번에 태국 돌아왔을, 돌아갔을 때 한국에 오기 전에 이모, 삼촌, 사촌들까지 다 모여서 저희 집에서 다 같이 샤브샤브를 먹었거든요.
아.
저희는 그렇게 집에 다 같이 모여서 식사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네 가지 태국의 룩을 보여드렸는데 두 분 오늘 저와 함께하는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일단 저는 첫 번째 룩 할 때 이제 태국 신부 메이크업에 대해서 제가 트렌드를 또 알게 됐으니까 또 흥미가 생겼고, 또 저는 스타일 중에서 네 번째 스타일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네. 오. 네. 오. 네, 네. 네. 또 소감 어떠셨어요?
어, 룩을 네 가지를 봤는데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첫 번째 결혼식 룩.
네. 아, 결혼식 룩, 오, 의외인데요? 어.
어, 또 제 마음에 드는 패턴이 있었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뭔가 한국 문화랑 태국 문화에서도 한국에서는 뭐 이럴 때는 이런 옷을 입어야 하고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태국 문화에서는 아예 뒤바뀐 듯한 문화여서 되게 많은 걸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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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우, 다행이네요. 저희 다 같이 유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저도 태국의 룩을 소개해드리면서 너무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나중에 태국에 갈 기회가 계시면 한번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영상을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퀴즈를 어, 띄울 거라서 꼭꼭 마지막까지 퀴즈를 챙겨서 답변 주시길 바라고요. 그렇다면 저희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